농촌진흥청에서 오디의 효능에 대해 발표한 결과가 많은 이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의 논문으로 게재됐는데 관련해서 특허 출원까지 완료한 상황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때문에 앞으로 오디 관련 식품의 개발과 신규 농가 대상으로 기술 지원 등을 통해 오디 산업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관련 의약품 개발 가능성까지 언급되면서 새로운 산업 발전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오디는 최근 제철을 맞아 수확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당뇨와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진 오디가 소화기능 개선에까지 큰 효능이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관련 동물 실험을 진행한 결과 네 알에서 여덟 알 정도 되는 오디 열매를 섭취할 경우 의미 있는 위장관 이송률 증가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시중에서 판매되던 위장관 운동 촉진제들의 부작용에 대해 대체 의약품으로 주목받을 것이라는 어마어마한 사실을 품고 있는 건데요. 오디 농가에서는 이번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소비 확대로 이어질 거라는 기대를 갖고 있다며 관련 판로를 재정비해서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오디 열매가 열리는 뽕나무는 뿌리와 가지, 잎과 열매까지 모든 부산물을 내어주는 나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보통 뽕잎은 누에의 먹이로 사용하고 뿌리와 가지는 약재로, 열매는 달콤한 맛으로 섭취합니다. 이런 탓에 과거부터 뽕나무는 누에를 치는 양잠산업과 함께 많은 시간 인류와 함께 했는데요. 동의보감에도 오디에 대한 기록이 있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디는 성질이 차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소갈증을 낫게 하고 오장을 편안하게 하며 검은 오디는 뽕나무에 정기가 다 들어있다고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천연소화제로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받을 오디는 이대로 기술 개발과 판권 확보만 잘해내간다면 전 세계로 무리 없이 수출되는 것도 욕심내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오디는 안토시아닌 색소 중에 가장 항산화 작용이 강한 씨쓰리지 함량이 흑미와 검정콩 같은 블랙 푸드 중에서 가장 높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오디 산업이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지 많은 농자와 의약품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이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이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구사삼일 오팔구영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사삼일 오팔구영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